네, 저희 두 번째는 butterfly라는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첫 번째 동작이랑 준비 자세는 동일하고요. 팔을 쭉 뻗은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대로 우리 나비 한 마리가 날개짓을 한다는 느낌으로 손 살짝만 끌어올린 상태에서 자, 상체 올라온과 동시에 손을 크게 원을 그려 엉덩이 사이드 옆쪽까지 내려오실 거예요. 상체 올라오면서 후, 이때 똑같아요. 엉덩이 복부 힘주고 등을 자극시켜서 올라왔다가 마시고 내려가요. 너무 좋아요. 다시 둘, 내쉬면서 자, 이때 끌어내렸을 때 손끝을 뒤에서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밑으로 힘을 보내주시고요. 마시고 내려가실 거예요. 다시 셋, 내쉬면서 up 시킵니다. 이때 어깨 끌어내리고 겨드랑이 안쪽으로 광배근 한 번 더 힘줄게요. Good. 마시고 다운. 다시 넷, 후. 테니스 너무 우아한데요, 지금? <laughs> Good, 잘하고 있어. 어깨 끌어내리고 너무 좋아. 배꼽 살짝만 쏙 넣을까? 마시고 내려갔다가. 자, 한 번만 하고 잠시 쉴게요. 올라올게요. 올라와서 유지. 엉덩이 힘 더 주고 발등 더 눌러요. 3, 2, 1. 휴식. 잘했어.
아, 벌써부터 여기 날개뼈 쪽에 근육이 생긴 것 같아요.
벌써요?
네.
<laughs> 잘하셨어요. 자극이 많이 오셨나요?
네.
근데 지금 이 자세 되게 불편하시 많을 텐데 너무 무리하게 따라하지 마시고요. 태린 씨 한번 손을 포개서 한번 붙여줄까요, 바닥에? 그리고 이마를 한번 대주실게요. 팔꿈치는 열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상체만 up down을 먼저 연습해 주세요. 방금 했던 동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그대로 손바닥을 떼서 같이 올라올게요. 손등은 붙여야 돼, 머리. 이마 쪽에 붙이고 자, 요 정도만 상체 up 그리고 다운 후 다시 up 후 하면서 내려가요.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후 내려갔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와 주세요. 후. 그렇죠. 다운. 자, 이것도 많이 할 필요 없고 많이 올라올 필요도 없어요. 방금 한 동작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이 동작 하고 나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주시면 좋습니다.